샬롬, 반갑습니다. 구월 오일 새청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구월 시월 주일 아침에 함께 말씀을 나누며 하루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말씀을 사수합시다. 그럼 제가 기도함으로 오늘 새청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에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는 복음이라는 제목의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본문의 이해입니다. 오늘 본문은 일 절에서 오 절, 육 절에서 구 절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일 절에서 오 절은 바울이 율법주의자들에게 미혹된 갈라디아 교인들을 책망하는 내용입니다. 성령 세례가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시작되는 것임을 상기시킵니다. 육 절에서 구 절은 아브라함을 통한 믿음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통해 의롭다함을 받은 아브라함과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함께 복을 받음을 말씀하십니다.
말씀 가운데 나타나시는 하나님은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성령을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의롭다 여기시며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으로 첫 번째는 율법의 행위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거듭난 것임을 기억하며 육체를 의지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누리는 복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된 것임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며 또 사역을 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아닌 율법의 행위나 육체를 의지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상황들을 통해서 낭망할 때가 종종 있는데 말씀을 통해 성령님을 끊임없이 간구해야 한다는 감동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직 성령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럼 제가 기도함으로 오늘 새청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사랑하심, 그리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육체를 의지하며 또는 율법의 행위를 의지하며 낭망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때마다 더욱더 성령님을 간구하고 또 성령님을 바라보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성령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오직 성령님의 그 감동하심에 따라 행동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주일 되시길 소망합니다.